여러분, 하인리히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천구백이십 년 미국의 보험회사 직원이었던 하인리히가 오천 건의 사고를 조사한 거예요. 근데 이 사고를 조사하고 분석한 결과 여기서 일 대 이십구 대 삼백의 법칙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일 더하기 이십구 더하기 삼백 하면 뭐죠? 삼백삼십이죠. 바로 삼백삼십 건의 사고가 발생하면 그 중에 한 건은 중대 사고이고요. 그리고 스물아홉 건의 사고는 경미한 사고이고, 그리고 나머지 삼백 건의 사고는 아무런 상해가 발생하지 않는 무상해 사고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즉, 한 번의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기까지 삼백이십구 번의 가벼운 사고가 반복적으로 발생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저는 기도하지 않는 분들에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성실하게 예배에 참석하여도 평상시에 개인적으로 기도하지 않는 분들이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기도하지 않는 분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무엇일까요? 경고의 말씀을 드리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대신하여서 기도해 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중대한 사고를 직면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지금 상황이 평-, 편안하다고요? 그것은 더 무서운 일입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고 그런, 그런 평안한 상태로 죽음을 평안히 맞이한다면 여러분의 영혼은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사고를 당하여 영영이 되찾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떠한 핑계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합당한 대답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째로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는 다윗의 시이지요. 다윗은 누구입니까? 한 나라의 왕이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통일시킨 위대한 왕입니다. 그에게는 양식이 풍족하고 군사력도 막강하였고 모든 명예를 부족함 없이 갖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었어요. 세상적으로 볼 때 다윗에게는 부족함이 없었지요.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했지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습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말씀합니다. 다윗에게 주어진 아침과 점심과 저녁, 이 온전한 하루는 기도를 위한 하루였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세 끼를 먹듯이 다윗은 기도의 세 끼를 먹었던 것입니다. 다윗의 삶은 기도의 삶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하기 위하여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우리의 모든 시간은 기도하기 위하여 주어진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기도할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할 마음이 생겨야지 기도하지요. 기도할 마음이 생기기 전까지는 어떻게 기도해요? 기도가 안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기도할 마음이 생기기까지 마냥 기다리기만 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할 마음이 생기는 것을 기다리는 것은 부질없는 행동이에요. 왜냐하면 기도할 마음이 생기기까지 우리의 마음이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기도할 마음이 생기기까지 기다리는 그 시간은 점점 우리의 마음과 행동과 생각에 죄가 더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할 마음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다가 평생 기도하지 않으면 영원한 심판을 명-, 멸하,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평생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회심하지 않았다라는 분명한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가 언제일까요? 그가 가까이 계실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지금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때는 어떤 특별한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시기 위하여서 항상 우리 옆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타이밍이 있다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내가 숨쉬는 이러한 모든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시간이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입니다. 우리의 일생 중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필요 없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순간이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입니다. 그가, 그가 가까이 계실 때, 그때가 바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이 시간들입니다. 여러분, 죽으면 끝이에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고, 그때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단 일 초라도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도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우리는 살아있을 동안에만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 돌아가 기도하십시오. 기도가 되지 않더라도 나아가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려고 애쓰는 그 시도만으로 죽은 영혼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 도대체 여러분이 누구이시기에 하나님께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살아가시는 겁니까? 누가 지금 여러분을 살아있게 하나요? 지금 나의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하나요? 그 심장을 누가 멈추지 않게 하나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갑니까? 우리 시편 오십사 편 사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여러분, 지옥의 죽은 자들과 같이 기도하지 않기로 무슨 약속이라도 하셨나요? 기도하지 않고 사는 삶은 죽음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삶입니다. 여러분에게 용서받을 죄가 없다고요? 영원한 형벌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십니까? 그런데 왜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십니까? 우리는 죽음을 반드시 생각해야 해요. 우리의 인생의 끝을 늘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망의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영혼을 사망의 잠에서 깨울 것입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라고 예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할 거예요. 그러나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들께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 일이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바로 지금 기도로 주님을 찾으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바로 이 지금이 주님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시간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다윗은 구원을 바라며 기도를 하였어요. 우리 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아멘. 다윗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었을까요? 다윗의 인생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인 인생이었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다윗을 대적하는 원수들은 다윗과 멀리 있었던 다윗을, 다윗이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었고요. 다윗과 가까웠던 동료요 가족이었습니다. 배신을 당한 거예요. 다윗은 그가 믿었던 사울 왕에게 배신을 당하였고요. 다윗은 그가 그렇게도 아끼고 사랑하였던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가 믿었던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왔고, 그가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도 자신의 아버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비참한 인생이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때, 내가 믿었던 사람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의 뒤통수를 칠 때 얼마나 괴롭습니까? 여러분도 겪어보셨잖아요. 정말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도 다윗을 도와줄 수가 없었어요. 감히 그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가 없었고 그 누구도 다윗을 구원해 줄 수가 없었어요. 다윗에게는, 다윗에게는 오직 하나님만의 도움이 필요하였습니다. 다윗의 편에는 하나님밖에 안 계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나의 생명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을 구원해 주셨어요. 십팔 절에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여러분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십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 해야 할 일은 기도입니다. 내 영혼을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우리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원이 필요하여 예수님을 찾는 자를 예수님은 절대 내쫓지 않으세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하나님 아버지, 저는 너무 가난한 자입니다. 하나님, 저는 악한 죄인입니다. 나를 받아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자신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고백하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악하고 약하고 무력하고 희망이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아니면 나에게 어떤 구원의 소망이 없다고 그것을 고백하십시오. 나의 모든 죄와 모든 죄책과 죄의 권세, 이 죄의 결과로부터 나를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건져달라고 하십시오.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십시오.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씻어달라고 하십시오. 새 마음을 달라고, 내 영혼에 성령을 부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의지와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지금부터 영원토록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한번 간절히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영혼을 진지하게 걱정한다면요, 바로 지금 이 시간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 간구하십시오. 예수님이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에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왔어요. 예수님은 구원이 필요한 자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병자를 부르러 오셨습니다. 의사를 찾아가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환자가 찾아가는 거지요. 의사 앞에 어디가 아픈지 말하는 환자처럼 여러분이 느끼는 고통과 질병 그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느끼는 외로움과 그 절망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두려움과 공허함 있잖아요. 그거 예수님께 그대로 말씀드리십시오. 예수님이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면 어떡할까 걱정이 된다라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건 약속의 말씀이에요. 아프다고 그냥 버티지 마세요. 자책감이 든다고 그냥 머뭇거리지 마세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참소할 거예요. 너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 하나님은 너를 받아주지 않으실 거야. 그러나 그거는 사탄의 속임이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자신이 무가치하게 느껴질수록, 여러분의 마음이 고통스러울수록 예수님께 곧장 나아가야 돼요. 곧장.
기다린다고 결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답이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된다고요? 아니요. 그 거짓말이에요. 기도가 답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기다리고 계세요. 기도가 바로 응답되지 않는다고요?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를 모두 듣고 계십니다. 응답이 미뤄지는 것에는 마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반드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이유를 모를 뿐이에요. 더 기다려 보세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심에 있어서 절대 절대 실패하지 않으세요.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면요, 구원의 전문가예요. 우리 성부 하나님 구원을 계획하셨고요, 성자 예수님 그 구원을 성취하셨고요, 성령 하나님 그 구원을 적용하셨습니다. 바로 우리 성삼위 하나님 구원의 전문가이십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자의 마지막은 어떨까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다윗의 주변에는 그를 대적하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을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아멘. 여러분, 다윗을 대적하는 자는 다윗을 향하여서 전쟁을 일으켰고요, 다윗을 죽이려고 칼을 뽑았습니다. 다윗은 지금 대적에게 언제든지 죽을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어요. 다윗을 미워하였던 사울 왕은 다윗의 얼굴을 향하여서 창을 던졌고요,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을 쫓아다녔습니다. 아버지 다윗을 미워하였던 압살롬은 그는 자신의 형제들을 죽이고 자신의 아버지 다윗까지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대적들은 끊임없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떠했나요? 사울 왕, 다윗을 죽이려 하였던 그 사울 왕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허무하게 죽임을 당하였고요. 그의 아들 압살롬은 요압 장군에 의하여서 심장이 찔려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혈기로 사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의 최후는 비참한 최후입니다. 이십삼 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아주 꼭 붙들어 주셨어요. 이십이 절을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분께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끝까지 붙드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아주 신앙이 뜨거웠다가 식어질 때가 있어요. 이럴 때면 우리는 깊은 침체에 빠지거나 심지어 배교를 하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마음이 뜨거울 때는 보란 듯이 자신의 신앙을 뽐냅니다. 보십시오. 제가 얼마나 뜨겁습니까? 저는 하나님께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당하면 주님을 쉽게 부인합니다. 데마와 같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을 잘 따랐던 데마. 그는 세상의 유혹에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보게 돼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뒤로 물러가는 자가 되는 것은 비극이에요. 줄이 끊어진 기타줄을, 줄이 끊어진 기타를 연주할 수 없는 것처럼 폐허가 된 교회를 보는 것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신앙을 떠난 인생은 이 땅에서 지옥을 맛보는 삶입니다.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에 대해서 성경이 무섭게 경고하는데요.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여러분, 이처럼 신앙이 퇴보하고 어, 폐역에 이르게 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뭔지 아세요? 바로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미끄러지는 일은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돼요. 기도하지 않고 식사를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성경을 읽고요. 기도하지 않고 예배에 참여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설교를 듣고 설교가 끝난 후에도 기도하지 않고 바로 나가버리지요. 심지어 축도가 끝나기 전에도 나가버립니다. 기도하지 않고 대학 입시를 준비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취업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아무나 사귑니다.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배우자를 결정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고요. 기도하지 않고 잠자리에 들어버립니다. 그 잠자리가 어떤 잠자리인지도 모르고요.
많은 신자들이 이렇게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하면서 영적으로 깊은 침체에 빠집니다. 그리고 결국 교회를 떠나요. 부유한 소돔 근처를 어슬렁거렸던 롯과 같이, 매력적인 여인의 아름다움을 쫓았던 삼손과 같이, 쉼 없이 일하느라 분주하였던 마르다와 같이, 이러한 사람들은 지금도 얼마든지 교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개인적인 기도를 소홀히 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겉으로 드러나게 타락하기 전부터 이미 개인적인 타락은 눈에 보이지 않게 아주 은밀하게 개인의 삶에서 진행되어진 것입니다. 암덩어리는 처음부터 보이지가 않거든요. 증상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증상이 느껴져서 암덩어리를 발견한 그때면 이미 우리는 죽음의 기로에 섰을 때입니다. 멀쩡한 튼튼한 다리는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부터 균열이 가고 그 균열로 인하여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중대한 사고는 갑자기 일어나지 않아요. 삼백 번에 보이지 않았던 작은 사고가 이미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신자의 타락은 사람들이 다 알아채기 전부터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일을 소홀히 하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베드로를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깨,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경고를 귀담아 듣지 않고 맥없이 살다가 결국 시험이 찾아오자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해 버렸습니다. 여러분들은 평생 주님을 신실하게 섬길 자신이 있으십니까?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지 않을 자신이 있으신가요? 여러분, 과거의 뜨거움이 현재의 뜨거움을 절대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 청소년들도 많이 모여 있는데요. 우리 청소년 시절에 아무리 여름 수련회에서 은혜를 많이 받, 받았다 할지라도 그 뜨거움이 여러분의 일상의 삶의 거룩함을 보장해 주지 않아요. 과거의 배부름이 현재의 굶주림을 채워주지 않습니다. 만일 지금부터 기도하지 않는다면, 특별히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하며 개인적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영적인 침체에 깊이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매일 기도에 힘쓰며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굳세게, 아주 굳세게 여러분을 붙드실 거예요. 여러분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유혹할지라도, 아무리 사탄이 여러분을 흔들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나의 고백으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고백해 봅시다. 시작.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정말 기도하세요? 기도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우리가 자동차를 구매할 때 옵션을 선택하듯이 기도는 신앙생활의 어떤 옵션이 절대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으면 죽어요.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사람이 숨 쉬지 않으면 죽듯이 기도하지 않으면 죽어요. 디제이 칸트는 신실한 그리스도인 기관사였습니다. 칸트를 사랑하는 목사님이 칸트 씨가 통행하고 있는, 그러니까 기차로 지나가고 있는 아름다운 역 부근에 숙소에 와서 묵게 되었어요. 칸트 씨는 그 숙소를 기차로 지나갈 때마다 빵빵 하면서 경적을 울렸어요. 그 경적의 의미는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라는 기도의 경적이었어요. 또한 자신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라는 사인이었어요. 그러다가 그 목사님께서 급한 일이 있어서 숙소를 떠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며칠 후 열차가 큰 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러나 한 사람도 치명적인 부상을 당하지 않은 거예요. 놀라운 일이지요. 이 놀라운 이 사건을 보고 한 신문 기자는 이렇게 보도합니다. 이렇게 큰 사고에 한 사람도 치명적인 부상을 입지 않은 것은 정말 기적이다. 그리고 칸트 씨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편지를 합니다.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신 덕택에 한 사람의 사고도 없었어요. 신문 기자들은 이, 사, 이 사건을 기자, 기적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우리를 지키실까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지금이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쉬어서는 안 돼요. 내 삶이 치열한 전쟁터와 같습니까? 그 치열한 전쟁에서 왜 자꾸 내가 내 힘으로만 싸우려고 하십니까? 여러분의 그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자를 구원하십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